네, 안녕하세요. SCK 강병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헬레나입니다.
네, 이번에 그 세계적으로 좀 유명하신 분을 모시고 제가 웨비나를 진행하게 돼서 진짜 영광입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아, 예.
네.
예. 혹시 그 오늘 그 웨비나 발표하실 헬레나신 아티스트님 아시는 분 혹시 손 한번 들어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손, 손, 손. 여기 손 한번 남겨주세요. 여기 옆에 댓글들이 보이는데, 예.
저,
아, 예. 열심히 다들 많이 아시네요. 역시.
반갑습니다.
네, 역시 좀 세계적인 아티스트님이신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에 그 아티스트님 그 작품을 보고 이제 와, 되게 잘하신다.
네.
그러고 이제 아이디를 보니까는 외국에 계신 분인 것 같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런 분들이 한국에서 오늘 이런 자리를 한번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있었는데, 예, 마침 한국에 계셔가지고, 예, 한국 분이시더라고요.
네, 네네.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그 좋은 자리에 모시게 돼서 되게 영광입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예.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제작하신 그 Emma가 그 3 토탈의 그 스텝 pick에 선정이 됐고, 네, 또 저희 오토데스크에도 그 에이터스 pick에도 선정이 됐더라고요.
네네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그리고 이런 작품들을 이제 하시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많은 인내와 그런 고통이 좀 따르지 않았나요?
네네네. 네. 음. 당연히 모든 작업에는 인내와 고통이 따르죠.
네. 네네.
그런데 이 캐릭터 아티스트, 특히 CG 아티스트들의 숙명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면서 그냥 순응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아, 숙명, 예.
<laughs> 숙명, destiny, 운명.
네, 열심히.
네.
<laughs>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러면은 아마 지금 제작하신 그 파이프라인이라고 해야 될까?
네네. 네네.
방법. 예, 그런 게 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일반적으로 그 다른 캐릭터 아티스트 분들과 다르진 않아요.
네네. 네.
이게 뭐냐면 처음에 컨셉이나 뭐 다른 디자인 참고 자료를 보면서 그 마야에서 모델링을 하겠죠.
네네네.
그 다음에 3D sculpting 프로그램에서 sculpting을 하고, 그 다음에 마야에서 topology를 하고, 그 다음에 3D painting 프로그램에서 PBR 텍스처를 작업을 하겠죠.
네네. 네. 아, 예. 네.
그 다음에 마야에 다시 가져와서 shading과 lighting 하고 마지막으로 렌더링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 아웃풋 편집을 위해서 2D 프로그램에서 최종 편집을 합니다.
네네네. 네. 네네. 아, 일반적으로 다 비슷비슷한 작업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아, 예. 그리고 뭐, 제가 뭐 작업했을 때는, 아, 또 아티스트님도 뭐 tool 같은 거는 좀 이렇게 좀 많이 사용을 하시나요? 작업을 하실 때?
특히 이 Emma 작업에서는요, 마야를 포함해서, 어, CG에 관련된 프로그램 8가지를 썼어요.
네네네. 네. 와, 8가지나요?
<laughs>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개인적으로 알아가고 싶은 타 프로그램도 있었고, 보통 저는 개인 작업을 할 때 새로운 프로그램을 그때 익혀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실무에서 작업을 할 때 그때 바로바로 응용해서 실무에 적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때 그때 좋은 툴들.
네네네. 네.
예, 맞아요. 제가 예전에 이제 한창 저도 작업을 할 때 보면은 저희는 그때 툴이 많지가 않았어요.
네네. 네.
그래서 한 한 개, 두 개 정도 메인 툴 하나에 뭐 서브 툴 한두 개 정도 써가지고 많이 했는데 요즘 트렌드는 이제 하나의 툴보다는 그 여러 가지 툴의 그 장점들, 좋은 점들을 다 이렇게 많이들 응용을 하셔가지고 되게 좋은 작품들을 많이 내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많이 부럽습니다.
네. 음. 네네네. 네.
저도 아, 이런 작업을 조금 해보고 싶은데 이게 쉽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회사 생활 하다가 보면은 업무 시간에.
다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제 작업하셨던 거를 이제 저희가 한번 좀 그 팁 and tech?
네.
예, 관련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되게 많이 기다렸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많이 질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아티스트님하고 해서 한번 한 며칠 전에 리뷰를 해봤어요.
네.
이번 그 PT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할 건지.
음, 음, 네.
근데 거의 70장이 넘는 PT를 만드셔가지고 와, 이게 70장이 한 시간 만에 진짜 안 될 건데라고 생각을 하면서 리뷰를 했는데 그 한 장 한 장이 되게 내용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하다 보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저도 배울 게 되게 많아가지고, 야, 이런 거를 오늘 오신 분들한테는 이 팁, 방법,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시면 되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그 60분에선 좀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음.
그래도 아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라서 아마 끝까지 좀 함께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물론 1시간 예정이지만 1시간 반 안으로 마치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 그다음에 이번 세미나의 그 대상은 프로 CG 아티스트 분들보다는 CG 입문자 아니면 CG에 관련된 아놀드와 엑스젠에 대해서 좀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약간 조금 쉽게 쉽게 풀어가도록 노력을 좀 했어요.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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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떻게 한번 잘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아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웨비나 좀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중간중간에 저희가 질문에 대해서는 아마 못 받을 것 같아요.
음.
예, 안타깝게도, 예, 하다 보면 아마 한 3시간, 4시간 충분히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예, 이번에는 좀 질문보다는 미리 이제 저희가 그 신청란에 질문하셨던 분들이 계세요.
어,
저희가 질문해달라고 글을 남겨놔가지고. 그래서 우선은 그거에 대한 부분 위주로 저희가 아티스트님이 이제 설명을 해주시게 되고요.
음,
네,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거기에 대한 답변은 저희 아티스트님이 그 개인 이메일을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는 이제 PT 처음과 마지막에 그 이메일 주소가 나가니까는 글로 해가지고 언제든지 질문 주셔도 답변을 해주시겠죠?
그럼요.
예.
네. <laughs>
그래서 아마 엄청 많으면은 뭐 실시간으로 답변은 못 드리더라도 뭐 최대한 다 답변을 드린다고 하니까는 여러분들이 오늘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놓으셨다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은 예, 이메일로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이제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네, 그 PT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제가 그 PT 화면으로 넘기고요. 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 PT 화면 잘 보이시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019년 8월 달에 완성한 저의 개인 작품 Emma Close Your Eyes입니다.
네.
자, 이번 웨비나에서 이 작품에 관련된 워크플로우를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자, 어진대가 있죠? 자, 이렇게 shading, XGen, look dev 총 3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네.
이 작품을 만든 이유가 뭐냐면요. 사실 작년에 영국 3D 토탈닷컴에서 인터뷰를 했었어요.
네.
그 인터뷰에서 헬레나 신의 다음 차기작은 어떤 작품이 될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제가 그때 다음 저의 차기작은 클래식하고 알앤비가 될 것이며 그리고 뭔가 좀 그럴 종류의
네. 아, 네.
artwork가 될 것입니다. 라고 제가 대답을 했었거든요.
아, 네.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약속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아, 공약을 이행을 하신 거네요.
그럼요. 네. 별 이유가 없고요. 사실 그 이유 때문에 만들었는데, 정말 약속을 지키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아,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에서 마야의 아놀드 renderer와 XGen hair plugin을 사용한 이유는 빠밤 두둥두둥.
네.
부장님, 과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오늘 이 자리로 오시기 위해서.
후후후, 맞습니다.
와! <laughs>
자, 왜 이거를 사용했냐?
네. 네네.
귀찮아서요.
어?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캐릭터 아티스트, 캐릭터 modeler, 나아가서는 CG 아티스트는요, 마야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CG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하고 공부해야 하고 익혀야 됩니다.
네. 네네. 네. 그쵸. 예, 예.
그런데 정말 화가 나고 힘들어요.
네. 아, 그쵸. 툴이. 아, 쉽지 않아요.
뭐라도 하나 줄여야겠죠. 근데 친절하게도 이 마야의 아놀드 renderer와 XGen이 너무너무 잘 그 아웃풋이 좋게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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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네요.
네, 이전에 이 플러그인으로 작업하신 아티스트 분들의 작품을 보면서 나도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다 라고 해서 겸사겸사 아놀드와 XGen을 쓰게 되었는데요, 부장님.
네. 네네. 네.
다행히게도 이것을 쓰지 않았더라면 오늘 지금 이 시간 여기서 웨비나를 하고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럴 수도 있네요. 예.
네네네.
그래도 다행히 이제 엑스젠하고 아놀드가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멋진 작품도 나오게 돼서 예, 저희도 되게 감사합니다.
하늘이 도왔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다음.
네.
자, 이 작품에서 중점적으로 표현하고자 했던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네.
아무래도 그 리얼리즘이라 하잖아요.
그쵸.
사실적인 그 실사 캐릭터를 표현을 하고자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엠마 작품에서는 뭔가 몽환적이고 약간 조금 약간 판타지스러운 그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실사의 느낌과 약간 판타지스러운 그 느낌을 동시에 같이 중점적으로 표현을 하고자 했고, 그 다음에 이 작품을 만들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사실 이 테크닉이나 아트 뭐 둘 다 중요하고 많이 힘들죠, 아티스트에서는요.
네, 네. 네. 네, 네, 네.
하지만 원초적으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보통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그 사람의 작품을 클릭했을 때 이 작품이 마음에 드는지 마음에 안 드는지 좋은지 싫은지 1초도 안 되어서 그 모든 것을 다 뇌에서 판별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그쵸. 예.
1초도 안 되는 그 찰나를 잡아야 돼요. 시선을 확 잡아야 돼요. 이게 정말 엄청 중요한데 그게 뭐냐면 뭐 전체적인 아웃풋에 관련된 아트는 맞긴 맞는데 일단은 캐릭터잖아요.
아, 네네. 네.
더 나아가서는 캐릭터의 매력이죠.
네네.
단순히 이 미가 아니라 그
네. 그쵸. 아,
아우라를 표현하는 게 정말 많이 힘들고 이거는 기술과 교육으로는 솔직히 체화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네. 아, 예, 예.
한마디로 중요한 게 뭐냐면 아티스트의 숙련도와 숙성된 그 연륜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많이 해보면서 늘 수도 있고, 조금 어느 정도는 좀, 네, 시행착오 많이 겪고, 예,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 보면서 많이 보고, 예, 할 수 있으면 이제 늘 수 있는 부분이다.
네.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죠. 네네. 그럼요. 그럼요.
아, 예, 예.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네, 저도 보니까 아티스트님이 뭐 하루아침에 이게 뚝딱 하고 나온 거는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되게 많은 그 시행착오와 고통을 겪으시면서 만드신 거라는 부분들이 이제 충분히 느낌이 느껴졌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헬레나신의 온라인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와.
자, 여기서 잠깐!
네.
타사 프로그램에 관련된 질문과 작업 문의는 헬레나 신 이메일 helenashinart@gmail.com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아, 네. 요 내용은 또 이메일 주소도 뭐 뒤에 있죠?
네, 당연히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마무리할 때 제가 헬레나신art.gmail.com 이메일 주소 한 번 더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예. 네.
외우기 쉬울 거예요. 헬레나 신 아트.
아, 헬레나 신 아트.
네. 아트.
네.
<laughs> 재밌다.
네.
네. 자, 그러면.